여보세요. 뭐?
야, 너 페북 봤냐?
뭐가?
유림이!
어?
아, 미치겠다 진짜. 너랑 유림이랑 있었던 일 누가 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유림이랑 너 사이에 있었던 일 학교 대나무숲부터 저격 사이트까지 쫙 올라왔어. 근데 유림이 데뷔 앞두고 있었나 봐. 공연 영상 밑에 댓글도 전부 욕이고 신상도 다 털리고.
유림아. 유림이는? 안 온대? 나 진짜 너 많이 보고 싶었다. 그날 혼자 걸어가는 너 보면서 따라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했는데 그 모습이 마지막인 줄 알았으면 따라갈 걸 그랬다고 내가 얼마나 후회했는지 아냐? 근데 이게 뭐야. 1년 만에 들린 네 소식이 난 반가울 수가 없어. 유림아, 난 처음부터 너였어. 난 그냥... 어서 오세요.
여기가 혹시 음악 동아리 맞나요?
아, 네. 네, 맞아요. 아, 여기 앉으세요. 이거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난 그냥 처음부터 너였다.
그래서 이번 앵콜 축제 때 공연해야 되잖아.
근데 네가 수연이 좋아하는 거 알고 나서
또 좋아해?
너 먹어.
에이, 에이, 들어.
맛있어?
짠!
난 내가 용기 내지 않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다.
뭐야, 언제부터야?
야, 내가 이럴 줄 알았다.
아, 둘이 그렇게 아니라더니.
아니긴 뭐가 아니야, 이씨.
아우, 씨.
그렇게 친구로라도 남을 수 있어서. 아, 배신자들. 난 그걸로 됐다고 생각했다.
몰라. 맨날 싸워, 맨날. 끝나기만 하면 싸워.
야, 너 그만 마셔. 취한다.
몰라. 남수는 내 걱정도 안 해. 그냥 내가 다 잡은 물고기다 이거지. 무슨 말인지 알지? 아, 머리 아파. 아.
점점 힘들어하는 널 보는데 어느 순간 욕심이 났어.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거였나 보다. 이렇게 네가 떠날 줄 알았으면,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질 줄 알았으면 그냥 차라리 나 혼자 힘들고 말걸. 나 혼자 힘들어하고 말걸.
야, 남수현.
어, 왔어?
미안해.
뭐야?
미안해, 유림아.
뭐야, 왜 이래?